뽀송이 안녕. 뽀송이, 이쁜 뽀송이 안녕. 앉아있어? 혼자? 엄마만 바라보는, 아유, 우리 껌딱지. 아, 우리 집에 아주 귀염둥이 이쁘고 뽀숑뽀숑이라는 뽀숑이라는 우리 예쁜 강아지예요. 저를 주방에서 일을 하든 뭘 일을 하면 이렇게 앉아서 마냥 저렇게 눈 한눈도 안 팔고 저렇게 저렇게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. 껌딱지처럼요. 아유, 너무 이쁘죠? 저희 이 강아지는요, 밖에 있는 비둘기하고 화초를 그냥 지가 아는지 모르는지 화초 구경하자 그러면 안아달라 하면서 되게 좋아합니다. 아, 그래 제가 음, 이렇게 화초를 쫄망쫄망하게 봄에 여러 가지 이렇게 개발선인장이랑, 이거는 시-, 영광에서 언니네 집에서 이번에 뽑아다가 아, 심어놨어요. 심어놨는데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냥 저희는 화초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이 시간이 없고 좀 바쁜데도 그냥 이거는 이제 허브라는 그 저기 뭐야 향이 아주 좋은 이게 화초죠. 그 허브 여기 지금 뿌리 내리고 있고요. 얘도 새싹을 다육이 새싹을 좀 올리고 있고, 제가 이렇게 창틀에도 이런 식으로 쫄망쫄망한 이 화초를 제가 이렇게 좀 키우고 있어요. 시간은 많이 없는데 이 개발선인장은 아, 우리 서양 가수한테 좀 얻어다가 지금 심었는데 아, 이제 잘 좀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 이제 저는 집에 뭐 이렇게 화초를 좋아합니다. 어쨌든 하, 하, 그냥 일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시간 있을 때 화초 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강아지하고 같이 이렇게 좀 시간이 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우리 집, 어, 귀염둥이는 정말 뽀송이 비둘기 보고 싶어? 비둘기? 밖에 저 비둘기 있는데, 아, 비가 와서 다 날아갔다. 오늘은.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서 비둘기가 지붕 위에 없네. 다음에 또 보자. 응? 우리 뽀송이, 아유 이뻐. 뽀숑뽀숑 뽀숑뽀숑. 아유 이뻐. 사랑해.